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수선입니다. 자, 오늘은 제육십사 편으로 청바지 찢기에서 해보겠습니다. 찢기를 해보겠습니다. 찢기 영상이 끝나면은 또 덧댐 형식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필요한 게 쪽가위, 송곳, 칼, 초크, 요런 날카로운 핀셋 정도, 이 정도. 자, 그러면은 요 정도의 찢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도루코로 찢을 부위를 이렇게 설정해서 도루코를 사용해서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가량으로 어, 사선으로 긋습니다. 음, 이 찢기 과정은 시간은 좀 걸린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뭐 고객님한테도 음, 비용은 조금 생각하셔야 되겠죠. 자, 시간이 음, 전체적으로 하면 상당히 걸립니다. 이렇게. 자, 간혹 가다가 핀셋으로 조심스럽게 이런 거는 떼내고 이런 느낌으로. 요 정도 넓이에도 한 시간 걸린다고 봐야 되죠. 한 시간 이상은. 자, 처음에 먼저 어, 이 부위가 설정이 되고 나면은, 크기가 설정이 되고 나면은 이 도루코를 찢는 게 일 센티미터 가량으로 찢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도 음, 너무 성급하게 하시다 보면은 이 찢는 과정에서 이게 부분에 청바지 흰 실이 잘 떨어집니다. 조심하시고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연습, 연습용 청바지지만은 실질적으로 하실 때는 이런 음, 이거는 어떤 용도냐 하면은 음, 가방 밑바닥에 소재로 쓰는 그런 플라스틱 용도입니다. 두꺼운 거. 여기서는 이거를 단 커팅할 때도 사용하고 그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뜯어내시는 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자, 또 윗칸으로 가보겠습니다. 중심에 올을, 청바지는 이 올 관계를 상당히 좀 연구를 해봐야 됩니다. 지난번 누빔, 청바지 누빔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청바지는 자세히 보면 올선이 사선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방향으로 이렇게. 누빔도 반드시 이렇게 누벼야 됩니다. 이렇게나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 방향으로 이렇게 봉제실 가는 걸 준비하셔갖고 올선에 맞춰서 촘촘하게 누벼야지만이 최대한 어, 표가 덜 나고 깔끔합니다. 자, 또 딴 방향을 흘렀는데, 자, 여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본 결과 또 이 방법도 꼭 이 방법이 옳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저는 여러 방법을 했고 요거 하고 나면 또 한 가지 방법을 설명해 볼 텐데, 자, 이런 식으로 보이십니까? 지금 미세한 작업이니만큼 천천히 차분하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섬세하게 해야 됩니다. 섬세하게 이렇게 뽑을 때는 요 핀셋 빼쪽한 거, 이것도 뭐 시중에 가, 시장에 가 부자재가 많습니다. 자, 송곳으로 이렇게 섬세하게 해야 됩니다. 섬세하게. 안 그러면 이 원, 밑바닥에 온다는 흰색 올 이게 다 떨어집니다. 섬세하게 이렇게 보이십니까? 반대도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찢기가 여기도 그러니까는 시간이 걸려서 올을 하나하나 빼는 거죠. 이게 이렇게 원하는 만큼 빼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자, 제가 조금 전에 또, 어, 실험적으로 해놓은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요 정도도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다시 지금 올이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간혹 간혹 어떤 청바지는, 생지에 가까운 청바지는 올이 잘 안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거는 살짝 실험해 보시고, 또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하면은, 만일에 이렇게 올이 생각처럼 이렇게 빠져나오지 않을 경우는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 방법이 끝나면 바로 또 해보겠습니다. 전체 다는 하지 않고 한 칸만 더 하고 조금 전에 완성했는 걸 다시 보여드리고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안 나올 때는 이렇게 핀셋으로 이렇게 섬세하게 하려면 결과적으로는 이것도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자, 송곳으로 한 올 한 올 뺀다는 개념을 해야 되죠. 이렇게 이런 부분은 덜 찢어졌는 거는 당겨내서 이렇게 쪽가위로 보고 커팅을 합니다. 이렇게. 자, 지금 요 세 칸 하는 동안에 방법은 완전히 이해하셨죠? 이렇게 이게 처음에 하면은 힘이 들어가서 이게 흰 올이 잘 찢어집니다. 그러니까 양쪽에 힘을 빼고 이 송곳에 힘을 빼고, 그리고 급하게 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요렇게 한 올 한 올 요렇게 뺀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금 빠져나오시는 거 보이죠, 올이? 그러면은 요렇게 드러내고, 안 되면은 핀셋으로 드러내고 이렇게 살짝 살짝 또 요렇게 갑니다. 뭐든지 똑같겠지만 이것도 숙달되면 <laughs> 시간은 많이 단축됩니다. <laughs> 예전에 제일 처음에 할 때는 아, 막 이게 하는데 화가 너무 많이 난다, <laughs> 오래 걸리니까. 근데 지금은 뭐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 칸까지만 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여기까지가 원했던 여기까지가 이 되고 나면은 음, 나머지를 정리를 잘 해야 됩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를 그냥 두시면은 지금 이 정도 정도로 세탁을 한번 하고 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어, 너무 여기까지 하면은 같은 작업을 반복하는 거니까는 여기까지 하면 이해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제가 어, 찢기 다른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잘 빠져나오죠, 송곳으로. 또 송곳보다 더 좋은 연장이 있다면 그걸로 해보셔도 됩니다. 근데 송곳, 요 송곳 하니까 저는 잘 나옵니다. 이렇게 힘을 빼고, 그래야지 흰 올이 안 빠지니까 힘을 빼고 이렇게.
자, 보이십니까? 요 세 칸 했는 거 이렇게. 요령은 어, 잘 부위를 초크로 설정하고 일 센티미터 정도 가량으로 도루코로 어, 찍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빼는 겁니다. 끝까지. 뭐 이만큼 해도 되고 요만큼 해도 되고 그거는 관계없습니다. 그리고 둥글게 하면 이런 느낌 될 것이고, 이렇게. 단 생지나 이런 종류는 이 청바지가 생각보다 찢기가 잘 안되므로 그런 종류의 소재의 원단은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만일에 그런 경우에도 어, 고객님이 아, 나는 이렇게 찢기를 원한다 하면은 보통 여기서 보면은 생지, 잠시만 기다려 보십시오. 자, 이 생지 가공이 완전 안 한 그런 생지 같은 경우 제가 실험적으로 여기도 그런 느낌을 어, 찢기를 해봤는데 되기는 됩니다만 이런 소재보다는 좀 하기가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 곤란하고 그렇습니다. 특히 또 습판 되는 경우에는 조금 덜 되고 잘 안 되는 편이고, 되기는 됩니다. 근데 습한 소재, 이런 소재는 좀 덜 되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조금 전에 보여드린 대로 <clears throat> 이 부분을 찢기를 했는데 또 다른 방법을 여기까지는 이해를 충분히 하셨다 생각하고 다른 방법을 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두 군데가 제가 실험적으로 조금 전에 요건 영상을 하기 전에 해봤는 거, 요거는 하면서 했는 거니까는 좀 참작하시고 다른 것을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밋밋한 같은 청바지입니다만은 이게 다른 옷이다 가정하고 밋밋, 손님들이 고객님들 오시면 보통 너무 밋밋 찢기가 되어 있지 않고 너무 밋밋한 청바지를 찢으려고 좀 가져오십니다. 허벅지 부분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세 군데 이렇게 원해가 가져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양쪽으로 세 군데씩 좀 찢어도 이렇게 가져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 그러면 두 군데 두 군데. 자, 그러면은 음, 이렇게 찢기가 곤란하다 하면은 이걸 덧댐 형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 소재의 청바지가 찢기 곤란하다면은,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정도. 자, 그러면은 자, 이런 부위를 원하셨다 그러면은 지금은 사각으로 이 모양을 낸 상태인데 어떻게 하냐면은 이 찢기를 이 부분은 사각으로 원하는 부위를 오려내고 다른 소재에 이렇게 찢기가 되어 있는 것을 좀 평소에 구해 놓으셨다가 이렇게, 아니면 지금처럼 다른 소재에 찢기를 하셔갖고 이거를 오려서 이 부분에 이 원래 청바지 찢기를 하지 않고 이 덧댐 형식으로 찢기를 해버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어, 요 찢기 영상이 끝나면 덧댐을 할 건데, 덧댐을 할 때는 그 덧댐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핸드메이드, 나는 이게 바늘 자국이 있는 게 싫다 이러시는 분들은 우리가 어, 핸드메이드 작업하듯이 손으로 일일이 표를 안 나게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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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어, 요렇게 보면은 그냥 찢기 했는 느낌이 나죠. 요런 방법도 있고, 그리고 어, 조금 이따 덧댐 할 때 하는 것처럼, 안 그러면 같은 색상의 실을 이용해서 하고, 어, 또 가정용 미싱으로 어, 이 문양을 내서 하는 덧댐도 있습니다. 요거는 만약에 이 소재가 찢기가 굉장히 하기 곤란한 소재라고 판단이 되면은 어, 이러한 형식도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원래 찢기는 이거였지만은, 원래 찢는 거는 이거였지만은 어, 손님하고 상담 시, 아, 이, 이 청바지는 찢기가 좀 곤란하다 싶을 때는 이런 방법도 있다 한 걸 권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굉장히 뭐 좋아하십니다, 고객님들이. 그리고 두 가지 방법 중에 판단은 음, 손님하고 상담하실 때 하고, 이거는 찢기랑 이 덧댐이랑 같은 형식으로 되는데, 그래도 이 부분을 여기 있는 데를 갖다 대니까 이 찢기죠. 자, 또 한 가지 방법은 또 이렇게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저는 차용을 잘 안 하는데, 잠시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지금 어, 그냥 바로 청바지 찢기가 곤란한 그런 청바지들은 이런 종류의 어, 찢기가 되어 있는 거를 이제 가져옵니다. 그거를 어떻게 또 하냐면, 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저는 이건 이 방법은 사용하진 않는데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요게 우리가 옷을 제작할 때 쓰는 시침실이라는 목실입니다. 요게. 그러면은 요런 느낌의 소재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이 실을 이렇게 껴서 이렇게 왔다 갔다, 결과적으로 세 가지 방법이죠. 왔다 갔다 여러 번을 겹치가 촘촘하게 하다 보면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자, 이런 부분을 음, 이것처럼 활용해서 옆 밑에다 덧대는 형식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런 방법이 있으니, 그러면 세 가지 택이죠. 자, 이렇게 촘촘하게 왔다 갔다 해서 나중에 요거를 사각을 느낌을 이렇게 붙이면 요런 형식으로 구멍을 내서 시침실로 왔다 갔다 해서 요런 부위에 붙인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쉽게 말해서 시침실로 요렇게 요런 구멍을 내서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서 요렇게 붙인다는, 그렇게 하는 데도 있다 합니다. 하는 분들도. 근데 뭐 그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여기서는 쓰진 않지만은 잠깐 생각했을 때, 아, 그런 방법도 있다 싶어서 소개를 시켜드린 겁니다. 요렇게 시침실로 촘촘하게 요렇게 끝까지 가서 요 부분을 잘라서 내가 원하는 찢기 부분에다가 밑부분에 이런 식으로 덧대서 이렇게 박음질을 하든지 핸드메이드를 하든지 그래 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무리로 더 가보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부위를 설정을 하고 초크로 표시를 해서 도루코 칼로 일 센티미터 가량을 옆으로 찢습니다. 그리고 송곳으로 중간부터 이렇게 한 올 한 올씩 빼냅니다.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빼면 안 되고 옆으로 빼야 됩니다. 이 파란 올을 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이 올을 빼는 거니까는. 자, 아까 보인 영상 이렇게 하고, 또 이 원단이 생지라든지 이 찢기가 곤란한 것은 그 부위에 음, 조금 전에처럼 음, 이렇게 원하는 만큼 찢기를 할 만큼 해놔놓고 다른 원단의 걸 오려서 이렇게, 이거는 덧댐 형식인데 찢기의 종류에도 이런 것도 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핸드메이드 또는 미싱으로 박음질 이렇게 한다는 뜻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가 됐으니까는 덧댐을 또 해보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